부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, 부처입니다. 상점에 들어가시면 하나의 가젯과 하나의 스타파워가 상점에 등장을 했는데요. 오늘 이거 둘 중에 하나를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 돈을 주고 구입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지금 오른쪽을 보시면은 메가 상자와 대형 상자를 스타포인트로 팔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없는 가젯이 몇 개 있는데 이거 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요즘에 골드로 또 구매를 하고 그럽니까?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나와라 제발. 야! <laughs> 이거거든. 이게 바로 하나의 기적이거든. 어떤 게 나왔을까? 본다. 야, 업그레이드 백업이 나왔으니까 업그레이드 백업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일단은 하나를 먼저 구입을 더 해야겠다. 대형 상자에선 과연 나오나? 응, 꽝이야. 와, 운 좋게도 상자 하나로 업그레이드 백업을 뽑았기 때문에 오늘 이거를 리뷰를 해보도록 할 건데 그냥 하면 또 재미가 없잖아요. 제가 이번에 브롤패스에서 70레벨을 달성했기 때문에 스킨을 하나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메카 팔라딘 서지를 장착하고 해보도록 할게요. 장착 완료했고 일단 점수가 높아가지고 제가 플레이를 잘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오늘의 모드 시즈 팩토리 올리브 나무까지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o go. 업그레이드 백업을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리뷰를 해드리고 여기에서는 실제로 써보는 거, 본 서버에서는 처음 써보는 건데 아, 이거 어떨지 모르겠네. 일단은 제가 한번 열심히 무서워. 톡 톡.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좋았다. 야야야, 잠깐만. 천천히 천천히. 급하게 먹을 필요 전혀 없어요. 응, 안돼. <laughs> 이게 바로 팀워크다 이 자식아. 후후. 오케이, 대기. 호이 짜샤. 야, 잠깐, 짜샤 짜샤. 야, 죽어도 다시 1단계부터 시작한다. 걱정하지마. 이게 바로 업그레이드 백업의 매력이지. 야, 진짜 이동속도 엄청나게 빠르죠. 서지는 1단계 1단계마다 성능이 너무나도 좋아지기 때문에 진짜 이 업그레이드 백업이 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무리 봐도 스타파워 첫 번째 게 더 좋긴 하지만요. 토! 잠깐만. 토! 혹! 톡! 톡! <laughs> 야, 이제 스나이퍼다 이 자식아. 명중률만 좋으면은 솔직히 뭐 그냥 다 맞출 수 있다 이거죠. 좋고 맞추기 전까지는 이제 투사체가 안 나가거든요. 왜냐하면은 첫 번째 스타파워가 아니기 때문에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적을 맞춰야 그렇게 되는 거. 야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그렇기 때문에 좀 투사체를 이용한 공격이 힘들 수도 있어요. 견제가. 잠깐만. 그렇지. 위로 올라간다, 위로 올라간다. <laughs> 야, 잠깐만, 아프다. 톡, 톡, 톡. 오케이, 좋았고. 올라가면서 한 대 더! 한 대 더! <laughs> 전판 팀원을 좀 잘 만나가지고 이긴 것 같은데, 야, 잠깐만, 상대편에도 서지가 있는데.
이거 제가 1스파냐 2스파냐에 따라 제가 좀 불리할 수도 있어요. 일단 우리 팀을 좀 믿어보는 수밖에 없겠죠. 야, 서지 대 서지 기다려. 호이 차! 차! <laughs> 나이스. 이동속도. 오오오오오오오. <laughs> 멍청이 다이너 엄청 못 맞추죠. 나이스. 토. 잠깐만. 한 대 토. 아, 잠깐만. 오케이, 나이스. 우리 팀 잘한다. 상대편도 보니까 두 번째 업그레이드 백업을 들고 온 것 같아요. 자, 일단은 대기 대기 대기. 아닌가? 말렙이 아닌가? 아, 업그레이드 백업 맞네요. 투사체가 안 나갔으니까. 오케이, 좋았고. 잠깐만. 응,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갈까 말까. 오케이, 피해주고 갈까 말까 갈까 말까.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. 야야야야야야. 와, 죽을 뻔했다. 한 대 더. <laughs> 멍청이. 오케이, 좋았다. 야, 도망가 도망가. 피가 없다 피가 없다. 야야, 잠깐만. 오케이. <laughs> 이게 바로 페이크다 이 자식아. <laughs> 머리를 굴려야지. 안 맞아. 오케이, 대기 천천히. 응, 안 가. 위험 위험 위험. 전진 전진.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. 톡 톡. 오케이, 안 맞아. 오케이, 좋았다. 호이 차 차 차. 다 잡아버렸죠 이거. 두 개 볼트 우리 거다 우리 거 우리 거. 나이스, 좋았다. 야, 그리고 지금 게이지가 또 있기 때문에 바로 2단계부터 시작하거든요. 서지의 진정한 무서움은 2단계부터 시작입니다. 물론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지는 1단계도 무섭기는 한데 2단계가 진짜 넘사벽이야. 톡, 톡, 톡! 야, 내 명중률이 좀 더 좋은 것 같다. <laughs> 오케이, 여기서 대기. 아, 근데 업그레이드 백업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제가 그 테스트 서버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생존력이 좀 좋으면은 일단 저거 뭐야, 첫 번째 스타파워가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두 번째 스타파워는 그렇게 추천해드리고 싶지는 않네요. 오케이, 내 뜻대로 너무 잘 돼가고 있습니다. 지금 저기 서지는 <laughs> 3단계 한 번도 못 찍었어. <laughs> 아, 뭔가 좀 눈물이 나네요 진짜로. 자, 이렇게 톡톡 치면은 게임이 끝나버리죠 이거. 야, 그래도 랜덤 큐로 돌리고 있는데 팀원 운이 좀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좀 잘하는데 팀원들이. 일단 가자. 오, 게일 좋아요. 자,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톡. 오케이, 대기. 천천히. 아, 대기 대기 대기. 뿅. 톡 톡. 나이스. 일단 좋아. 야, 여기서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. 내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짜증나지. 그리고 왼쪽에 이제 맥스가 올 거란 말이야. 이거 견제해줘야 돼. 오케이, 한 대 톡. 잠깐만. 안 맞아. 오케이, 톡, 톡, 응, 집으로 가. 오케이, 좋았습니다. 저는 애들을 견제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게일이 수비를 보는 게 좋을 것 같고, 나머지 애들이 이제 수비를 로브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애들을 잡는 게 좋겠죠. 자, 일단 여기서 대기. 오케이, 가면서 톡, 톡, 톡. 나이스. 일단은 펜이 잡았어요. 대기, 천천히. 여기서 왼쪽으로 갈게요.
애들이 좀 움직일 수 있게 제가 좀 피난처를 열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, 대기해주고. 한 대 더, 한 대 더. 아, 까비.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. 응, 집으로 가. <laughs> 깜짝 쇼다 이 자식아. 이거 부숴주고. 그렇지, 천천히 올라가자. 일단은 이 상태로만 유지해도 이길 것 같거든요, 제가 봤을 때. 응, 안 돼. 나이스. 아, 저거 볼트까지 먹었으면 좋았을 텐데. 오케이, 좋았다, 좋았다. 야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이거 먹고 싶은데, 먹고 싶은데. 호이자! 아, 젠장. 아, 무리했다. 야, 그래도 볼트 두 개 챙겼으니까 이득이라고 생각하자. 솔직히 뭐 업그레이드 백업을 들면은 세 번째 단계까지 변신을 하나, 두 번째나 그렇게 차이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쁘지 않습니다. 오케이, 톡, 톡, 나이스. 야, 잠깐만, 비겼었나? 로보, 아, 비겼었나 보다. 소환 안 된 거 보니까. 괜찮습니다. 우리가 유리해. 오케이, 한 대 톡, 한 대 톡, 나이스. 오, 야, 죽을 뻔했다. 한 대 톡, 아, 까비. 여기서 방해해줘야 돼, 최대한. 오케이, 한 대 톡! 아, 까비, 진짜. 야, 좋아, 좋아. 우리 팀 잘하고 있는데요, 이거? 오케이, 대기. 한 대, 아, 잠깐, 도망가, 도망가. 톡, 톡, 잠깐만, 나이스. 야, 우리 팀이 엄청나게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좀 게임을 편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데미지 20%는 충분히, 야, 죽으면 안 되는데, 이거? 야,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죽는다고? 잠깐만. 톡, 톡, 따라오지 마. 오케이, 한 대 톡, 나이스. 후후, 후후, 빠야. <laughs> 야, 그러지. 아, 좋습니다. 야, 그래도 우리 팀이 잘 버텨줘가지고 세 번째 게임에서 이길 수 있었네. 아, 상대방 조합이 아우 좀 힘든데. 야, 잠깐만. 야, 우리 팀의 스타파워가 없네. <laughs> 야, 이거 좀 힘들 것 같다, 느낌이. 아, 느낌이 안 좋아. 대기, 대기. 천천히. 한 대 톡. 나이스. 갈까 말까, 갈까 말까. 한 대 톡. 나이스. 갈까 말까, 갈까 말까. 한 대 톡, 톡. 나이스. 좋고. 야, 잠깐만. 야, 죽어도 괜찮아. 왜냐하면은 나한테 업그레이드 백업이 있거든. <laughs> 바로 이거지. <laughs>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잠깐만. 톡, 톡. 아, 야, 잠깐, 피 찼어. 와, 이거 피 차면 안 되는데. 그렇지. 아, 같이 죽었다. 야, 이거 완전 내가 손해다, 진짜로. 아, 2단계까지는 유지를 해야 상대방을 상대로 이제 좀 제가 우위에 설 수 있는데 그게 사라진 거거든요, 지금. 그렇지. 우리 팀 그래 잘해주고 있어. 잘해주고 있어. 야, 잠깐만. 저기 다 쏜다. 틱의 역할이 중요하다. <laughs> 야, 틱이 진짜 잘해주고 있거든요. <laughs> 틱이 진짜 잘해주고 있어. 와, 이거 훌륭하다, 훌륭해. 오케이. 탁, 탁. 아, 야, 저 그걸 막아버리냐? 일단 이거 부숴. 그렇지, 좋아. 이거 무리하게 안 먹어도 괜찮아요. 그렇지, 천천히. 톡, 톡. 오케이, 좋았고. 자, 스나이퍼 모드 됐다. 오자마자 그냥 촉. 아, 짧은데? 촉. 오케이. 아, <laughs> 짧은데. 아, 이 자식 봐라. 이거 아주 피하는 게 능수능란하구만. 야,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야, 잠깐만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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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아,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데미지 많이 넣었다. 야, 죽으면 안 돼. 아, 까비. 야, 일단은, 야, 잠깐, 스나이퍼다. 위험하다, 저거. 오케이, 대기. 천천히, 토, 토. 오케이, 못 먹어, 못 먹어. 오케이, 그렇지, 그렇지. 잠깐, 천천히. 그렇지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저 볼트 따라가고 있거든요, 이거. 이대로만 버텨주면은 야, 야, 잠깐만. 와, 예측샷인가 노리고 싼 건지는 모르겠는데, 그래도 이번에도 소환에 성공을 했네, 이거. <laughs> 야, 진짜 팀원 운이 좀 좋은 것 같아요. 랜덤 큐인데 그래도 못하지는 않아가지고, 좀 제가 좀 게임을 편하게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좋아요. 한 대 더 좋았고, 상대방이 그냥 포기를 해버렸죠, 이거는. 야, 진짜 연속으로 게임을 랜덤으로 계속 돌렸는데 이렇게 패배를 또 안하고 계속 이기니까 기분이 또 굉장히 좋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메가 상자 하나로 뽑은 스타파워를 좀 리뷰를 해드렸는데, 업그레이드 백업도 좋기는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서지의 첫 번째 스타파워 맥시멈 블래스트가 더 좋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상자깡을 해서 좋은 스타파워, 좋은 가제 캐릭터까지 많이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빵야!